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9월 3일 성 대 그레고리오 교황 학자 기념일. 루카복음 5장 33절에서 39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단식하며 기도를 하고 바리사이의 제자들도 그렇게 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기만 하는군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을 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또 비유를 말씀하셨다. 아무도 새 옷에서 조각을 찢어내어 헌옷에 대고 꿰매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만 아니라 새 옷에서 찢어낸 조각이 헌옷에 어울리지도 않을 것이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묵은 포도주를 마시던 사람은 새 포도주를 원하지 않는다. 사실 그런 사람은 묵은 것이 좋다고 말한다.
바리사이들은 하느님께서 보내신 잔치집 신랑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혼인잔치 초대에 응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신랑을 살해했습니다. 때로 우리 역시 주님 사랑의 초대에 응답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이 만들어 놓은 그릇된 신앙관 때문에 주님의 참된 사랑의 잔치에서 기뻐하지 못하며 살 때가 있습니다. 헌 가죽 부대와도 같은 우리의 상처와 편협한 마음, 옹졸하고 경직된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려야 할 것입니다. 새 포도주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담기 위해서는 옛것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낡고 오래된 그 부대를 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버리면 있던 포도주마저 사라질까봐 두려워하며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헌 부대인지도 모른 채 살아가기도 합니다. 놓아버리십시오. 버려야 새로운 것을 얻습니다. 새 포도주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를 낫게 해주시고자 우리 안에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새 부대가 되십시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새 계약인 그 생명의 포도주를 마시고 나누면서 세상 사람들 역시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새 부대 속에 담긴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 기쁨과 감사의 포도주를 마시며 잔치를 벌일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바로 예수님의 새 포도주입니다. 지금 내가 버려야 할 헌 가죽 부대는 무엇입니까? 성 베네딕도회 왜관수도원 박재찬 안셀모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